전라남도가 갯벌을 단순 보전하는 것을 넘어서 생태관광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국립갯벌습지정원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라남도가 갯벌 습지 정원의 경제성 등을 조사한 연구 용역 결과를 발표하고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뛰어들었습니다. 보도에 손준수 기자입니다.
2천여 종 생물의 보금자리이자 수백 마리 철새들의 쉼터인 갯벌. 한국의 갯벌은 지난해 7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갯벌을 포함해 정부는 해양 생태계를 보전하기 위해 국정과제로 국가해양정원 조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정부 방향에 맞춰 국내 갯벌의 90%가 있는 전라남도는 국립갯벌습지정원 조성에 나섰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생태 관광이나 그다음에 생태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고요.
전남도는 경제성을 높이기 위해 연구용역을 의뢰했으며 2단계에 걸쳐 사업을 진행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지역별 국가해양정원 조성이라는 중심으로 거점으로 하고요. 거기에 연결을 해서
먼저 1단계는 전남 동남권 여자만을 해양정원으로 추진하는 방향입니다. 순천과 보성 등 여자만 권역 갯벌을 보전하고 순천만 습지 등과 연계해 국가해양정원 콤플렉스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다음 단계로 전남 서남권에 가칭 유네스코 국립갯벌정원을 조성해 전남 해안을 해양 생태탐방 벨트로 구축한다는 복안입니다.
국가 사업화의 추진 근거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사업기간은 내년부터 2028년까지로 예상 사업비는 5천억 원.
그 해양정원에 대한 개념과 추진 지역별 국가해양정원 조성과 전남은 자동으로 구성이 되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전라남도는 국비 확보를 위해 1단계 계획을 이달 말에 있는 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신청할 계획입니다.
갯벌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사업, 그리고 사람들이 갯벌의 생명력과 가치를 직접 느끼고 즐길 수 있는 사업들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추진해 나가야겠습니다.
전남도는 현재 심사가 진행 중인 갯벌유산 보전본부 유치에 성공하면 이를 동력으로 삼아 2단계 갯벌 습지정원 조성 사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KBS NEWS 손준수입니다.